교회는 말이죠, 종말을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뭐라고 합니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거예요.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주신 자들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같이 연합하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그래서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동체 안에 있는 문제들을 바라보고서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함께 끌어안고 적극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들 성숙한 성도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서로의 아픔과 잘못을 정죄하고 지적하기보다는 서로의 그런 잘못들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태도를 가지고 어디의 자리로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사람들을 성숙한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은 야고보가 지금 본문 십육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서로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이 서로 기도하라고 할 때 마치 여러분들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날 상황처럼 교회 안에서 누군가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 기도 제목을 받고 혼자 어떻게 와가지고 기도하는 자리로 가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오늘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서로 기도하라는 그런 말은요, 상대의 기도 제목을 받아서 혼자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서로 기도하라는 말은요, 기도 제목을 내놓은 당사자와 함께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만나서 기도하라고 한 부분에는요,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어떤 이유냐? 여러분들 성도가 혼자 기도하다 보면요, 어디에 빠집니까? 개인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 욕망에 이끌려 자기 주관적인 탐욕에 빠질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혼자 기도하다 보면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보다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기도로 나아가게 되고 내 욕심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그런 기도로 끝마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올바른 기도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보십시오 한번. 성경적이고 이타적인 그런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기도를 계속해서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런 기도가 아니라 나만을 위한, 나를 위한, 나의 것만 간구하는 그런 기도만으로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 기도하다 보면 계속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 계속 이런 기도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요, 혼자 기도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만나서 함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함께. 제 설교가 이제 끝이 나면 우리가 항상 드리는 게 뭐예요? 목회 기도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같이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 시간. 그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혼자 기도하기보다는 만나서 서로 기도하는 것이 건강할 수 있으니 너네가 만나서 기도해라 라는 식으로 지금 야고보가 우리에게 알려준 겁니다.